안녕하세요. 대전에서 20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킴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단통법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주제로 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단통법 폐지 후 시장의 분위기를 전해드릴 거고요. 두 달이 지난 시점 현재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통신시장의 문제점도 전해드릴 거고요. 향후 예측까지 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자, 단통법 폐지 직전 통신 3사가 정말 기가 막힌 예약을 하나 있는데요. 바로 통신사 이동을 마치 명절에 떡 주문하는 것처럼 대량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7월 22일 단통법 폐지 그날에 맞춰서 개통을 진행을 했는데요. 갤럭시 S25에 리베이트를 100만원, 아이폰 16 시리즈에 리베이트를 90만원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실어가지고 휴대폰 성지들 위주로 예약을 받았죠. 그리고 단통법 폐지 첫날 7월 22일 날 정말 많은 숫자의 고객님들이 통신사를 이동하고 오고 KT, LG, SK가 서로 주고받고를 한 거죠. 그냥 단순히 첫날 분위기를 보고 우리나라 언론사들이 하나같이 다 단통법 폐지 이후 마치 누구나 휴대폰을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보도 뉴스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IT나 통신 관련 대형 유튜버들도 각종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마치 자기들이 전문가인 것 마냥 단통법 폐지 시대에 이렇게 이렇게 폰을 사야 된다, 곧 있으면 마치 대란이 올 것 같은 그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저는 사실 그런 뉴스 보도나 그런 유튜버들이 출연한 영상들을 보고서 조금 마음 한켠에는 니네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흘러가지 않을걸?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많은 분들이 단통법 폐지 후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생각보다 단통법 폐지 전과 지금과 다른 게 크게 없거나 아니면 더 오히려 더 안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단통법이 폐지가 되면 우리가 통신사 이동 엄청나게 할 것 같잖아요. 특히 SK텔레콤이 최근 유심해킹 사태로 많은 고객 유출이 있었고요. 최근에는 KT까지도 좀 문제가 되고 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통신사들의 출혈 경쟁이 있을 것 같았잖아요. 자, 그런데 8월 달에 한두 번의 포인트 빼고는 생각보다 그렇게 핫하지는 않았어요. 자, 즉 단통법 폐지 이후 시장의 분위기는 그렇게까지 많이 달라진 게 없다라는 그런 의견들이 대다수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혹시 추가 지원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추가 지원금이라는 제도가 하나 생겼는데요. 판매자가 고객님들한테 제공하는 할인을 할 때는요, 저희가 갖고 있는 리베이트를 가지고 저희가 그냥 선납을 해드리는 방식으로 할인을 했었어요. 예를 들자면 갤럭시 S25가 115만원이잖아요. 그 갤럭시 S25를 판매할 때 50만원은 공통지원금이고요. 만약에 50만원은 저희가 판매자가 할인을 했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50만원만 약정으로 잡히고 저희가 할인해드린 50만원은 약정으로 잡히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용을 하다가 2년 이내에 통신사를 이동하거나 해지하거나 이러면 그냥 50만원에 대한 위약금만 1할 계산해서 납부를 하시면 됐던 거였는데, 추가 지원금이라는 제도가 단통법 이후에 생기면서 매장에서 판매자가 할인해주는 금액도 약정으로 잡혔어요. 그렇게 해서 마치 더블 약정 같은 느낌으로 잡혀 있어요. 물론 할인이니까 추가 지원금이 됐든 매장에서 판매자가 선납을 잡아주든 결론은 소비자는 싸게만 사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추가 지원금을 적용해서 휴대폰을 구입하면 선택약정 할인으로 구입하면 N 플러스 3개월 정도, 뭐 그러니까 짧으면 한 3개월, 길면 4개월 정도만 요금제를 유지하면 되는데, 추가 지원금 시대에는 183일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통신사나 판매자가 할인을 많이 제공을 하게 되면 고객님은 고가 요금제를 무조건 6개월 이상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추가 지원금을 적용받아서 휴대폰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요금제 하향할 수 있는 날짜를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누구나 다 뭐 100만원짜리, 200만원짜리 폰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분들은 A 시리즈, 어떤 분들은 와이드 8 같은 것도 기기 변경으로 구매를 하는데, 단통법 폐지가 되기 전에는 그래도 가끔은 뭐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하고 A 시리즈로 기변을 할 때 그래도 어느 정도 할인은 또 제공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단통법 폐지 이후에는 얄짤 없어졌습니다. 그냥 고객님 뭐 사러 오셨어요? 나 퀀텀6 기변하러 왔는데요. 고객님 10만 9천원짜리 요금제 3개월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나한테 어떤 할인이 있지? 고객님 10만 9천원짜리 요금제 3개월 쓰셔야 됩니다. 내가 2만원짜리 요금제를 쓰다가 왜 10만 9천원짜리를 써야 돼? 고객님 10만 9천원짜리 3개월 쓰셔야 됩니다. 갤럭시 와이드 8을 사는데, A36을 사는데, 퀀텀6를 사는데 내가 요금제를 막 8만원짜리 9만원짜리 써야 될까요? 그렇게 사용하는 분들이 가끔씩은 그런 단말기들을 구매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성비 시리즈를 구입하는 분들은 가성비 요금제를 쓰잖아요. 휴대폰 성지 같은 데는 그런 거 아예 팔지도 않아요. 자, 휴대폰 성지 가서 갤럭시 A36 기기 변경 할인 많이 주세요 이러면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아예 뭐 정책도 없거든요. 자, 그나마 공식 대리점에 가면 판매라도 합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는 A 시리즈 기기 변경은 고객님들한테 할인해 드릴 것도 없으니 더 뭐 써달라는 것도 안 넣습니다. 저희는 그렇지만 정말 악착같이 운영하는 데는 저가형 보급형 단말기 파는데도 3개월, 4개월, 뭐 6개월 고가 요금제 유치하는데 수두룩 빽빽하더라고요. 제가 단톡방 운영하면서 1대1 오픈 채팅방으로 또 민원도 좀 들어봐요. 어떤 분이 어떤 지역에서 어떤 불이익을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냐, 이런 또 많은 문의도 해주시는데, 그 중에 가끔씩 우리 아버지가 잘 모르고 동네 핸드폰 가게 갔는데 갤럭시 와이드 8을 공시지원금으로 요금제를 10만 9천원짜리로 개통을 해서 왔다. 진짜 심지어 초등학생이 아이폰 16, 17을 구매하려면 저렴한 요금제, 어린이 요금제, 뭐 만원대, 2만원대 요금제로는 할인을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뭐 10만 9천원짜리 요금제를 6개월 쓰면 얼마를 할인해준다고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19,800원짜리 요금제 쓰는 초등학생이 50만원 할인 받으려고 10만 9천원짜리를 6개월 쓰면 더 내는 거 아니에요?
통신 3사에서 봤을 때는 야, 얘네들 그냥 싸게 주면 비싼 요금제 뭐 쓰라고 해도 정말 개떼같이 달려올 거야. 자, 갤럭시 S25 공짜로 주면 좋다고 또 달려들 거야. 오늘 기준 정책 동향을 살짝 말씀드리면 통신사 이동이나 기기 변경이나 똑같아요. 뭐 그렇게 달라진 거 없고 비슷하고, 통신사 이동 쪽 구매가 조금 더 좋은 건 사실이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파이팅 있게 붙지는 않습니다. 폰킴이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우리나라에서 진짜로 단통법이 없어지는 그 시점이 결국에는 사통신사가 나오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알뜰통신사 같은 거 말고요. 정말 제대로 된 네 번째 통신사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유력한 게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기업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번째 통신사가 이제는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사실 우리나라 기업으로는 이제는 힘들다고 봅니다. 언젠가는 스타링크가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게 되면 저 역시도 한번 개통해보고 싶은 심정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호기심 반, 좀 기대 반으로도 많이 이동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돼야지만 통신사들의 경쟁이 비로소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합니다.